그래도 눈물이 날 정도는 아니면 좋겠는데.
그래도 왔다 갔다 먹으면 되지. 오늘 꽤 푸짐하다. 잘 먹겠습니다.
우동으로 먼저 시작해볼게요. 어, 근데 꽤 크다.
오늘 좀 입 조그마면은 못 먹어.
매콤한 게 생겼거든요.
이게 고추 아니야, 근데?
음, 고기가 있네.
그치? 고추가 있는데? 잿더미 공주?
왜 그렇게 잿더미 같지?
이거 어때?
이거 어때?
이거 어때?
이거 어때?
언닌 뭐 할 건데? 이, 이게 제일 예쁘다, 뭔가.
나는 그러면 너가 이거 하고 난 이거.
이게 제일 소녀 같지 않아? 엄마 이거 해, 그러면.
뭔가 인어공주 스타일.
언니?
인어공주로 하고 내 남편은 내 남편 이걸로 할게.
응. 잘 어울리겠네.
어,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지?
김장해야 될 것 같다, 뭔가. 나는? 나 뭐 해?
너는
나도 이노코 추러스? 아니면 클래식 먹을까?
난 클래식도 상관없어.
에이, 맛있겠다.
뜨거우니까 잡고 먹어야 될 수.
음.
어, 뜨거워.
맛있는데? 날이 좋구려.
음.
많이 산 힘들어?
코스가 네 개 있거든? 근데 우리가 보니까 어, 엄청 어려운 코스냐면 나 살면서 그거 처음 해봤어. 뭐? 왜 드라마에서 주인공이 열받으면 가는 야구, 야구, 야구 이렇게 되는 거.
펀치? <laughs> 아, 야구? 응.
그걸 또 한 번씩 한 거야. 근데 내가
어. 뭔가 만나서 먹기만 하는 느낌 아닌가요?
그치? 우리 왜 이렇게 계속 먹기만 하지?
<laughs>
이게 나고 모자다?
이거 뭐야?
어, 그러네.
이거 칠리 새우하고 감자튀김 있는 콜라야.
오, 오, good, good.
너무 감사하지?
오.
트윈스네?
귀엽지?
우와, 이런 유니폼이 있었어?
미니야.
이번에 산 거야? 원래 있었어? 샀어? 그럼? 롯데 몇이에요?
어, 이거 사고 싶다.
챔피언이네. 작년 우승한 것 때문에.
팔십구가 스몰이거든? 이거 사야겠다, 나.
A few moments later.
내가 하노이에서 먹었던 거 생각했구나. 그 외에는 도쿄, 오사카, 나고야, 후쿠오카, 오키나와, 북경, 상해, 홍콩, 심양.
맛있어?
응.
음, 음,
솔직히 말해서 한국에서 먹으면 쌀국수가 제일 맛있어.
진짜? 음, 또 맛있다. 그럼 최애곡 뭐였어?
내 최애곡은 사실 모아나긴 했는데 뭔가
모아나. Part of the World도 좋았어.
하루가 좋았어.
Part of the World. 토토로도 귀여웠고 약간 동물의 숲, 동물의 숲 노래들 같았어.
그래서 좋았어. 또 음악을 들으면 그때가 생각난다 한 것처럼 영화가 이렇게 싹 지나가는 거야. 그 메들리에서 노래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.
맞아. 자기 Remember Me에도 감탄했잖아.
아, 너무 잘하더라, Remember Me. 그리고 그 이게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인가 그런데 거기에 기타 치시는 분이 뒤에 좀 나이가 있으셨어.
어.
나이가 좀 있으셨는데 <laughs> 약간 나이가 있으시고 안경 쓰고 이렇게 약간 흰머리 나오시는데
<laughs> 아, 약간 사연 있는 듯하게. 야, 옆을 이렇게 봤는데 자기가 눈을 감고 있더라고.
어.
<laughs>
<laughs> 아, 내가 초반 두 번째인가 세 번째까지 잘 버티다가 어, 세 번째 노래에서 조금
미야자키 그거 할 때 <laughs> 진짜 명상하듯이 눈을 꼭 감고 있더라고.
눈 감고 감상한 거야.
그래서 웃겼어.
<laughs> 어, 서열.
<laughs> 서열에 대해서.
그 바이올린이
그 사람이 그 오케스트라 대장이잖아, 그치?
맞아. 앞줄에 있을수록 더 높은 사람 같은데 일 층, 이 층, 삼 층이라고 하면은 일 층이 제일 높은 거지.
어, 어, 딱 봐도 그래. 어.
이 층, 삼 층.
그치, 그치. 그러니까 자기 말대로 관객한테 가깝고 중앙일수록 서열이 높은 것 같아.
맞아. 근데 이제 그거를 파악하고 나니까 저 일 인자가 대기해서 기다리고 있는 이 인자 그룹이 몇 명 있을 거잖아.
어. 아, 그치, 그치.
라자니아 하나랑 이베리코 하나 먹을까?
대구 이런 거 먹자.
응?
그때 맛있었는데. 대...
아, 네.
존귀다, 존귀. 플릭스 티. 나 어때? 나 네일 했어, 오늘.
음, 근데 이번엔 좀 그레이인가?
아니, 약간 블루 느낌인데 애매한 블루 그레이?
음.
어때?
평범해?
뭐야? <laughs>
<laughs> 왔다가 그칠 것 같아서 오히려 좋을 것 같아. 자기 만원 관중 좀 짜임새 없었어. 그냥 흥에 겨워라 이런 느낌이었어.
근데 그게 다 안무가 있대잖아. 그럼.
근데 왜?
이게 뭐라고? 이게 라자냐야?
라자냐, 화이트 라자냐.
아, 그래?
어, 와인이랑 잘 어울리겠다 이거.
그치.
블루치즈가
그럴 것 같아서 화이트 와인을 시켰어요. 시금치가 안 있나?
음, 안에 시금치랑 감자랑 고기가 들었거든.
엄마. 엄마태. 그래서 행복했어?
너무 좋아.
부러웠어?
어.
진짜?
와우. 근데 나는 그 노래 나오는 거 좋은데. 르르르르르르
네, 자체 비지엠 감사하고요. <laughs>
르르르
아, 정말 소음공해 아니에요, 이거? 소음공해 아니야, 소음공해.
우리 지, 지휘자 봤잖아, 지휘자.
집 아니라니까 그러네.
I'm sadness.
<laughs> 두루루루. 발음 왜 움직여? <laughs> 자기 게임할 때라니까 진짜.
<laughs> Anxiety.
오. 왜? <laughs>
롯데 자이언츠, 롯데 자이언츠, 워.
홍창기. 야구를 보러 갑니다.
종합운동장 야구 경기.
가자. 가자.
자야.
가장. 아, 나 루피 사고 싶다.
그랬더니 아 저희가 아니라고 그랬단 말이야. 와, 예쁘다. 야, 야 볼캡 만 구천오백 원밖에 안 해.
아, 여기 적혀있네.
다현이 모자 면 필요함? 이거 사서 가.
존비. 롯데 팬이 되기 오 분 전입니다. 뚠뚠 뚜르른.
롯데 팬이라고요?
아니요.
<laughs> 롯데.
엘지 팬 오 분 전입니다. 그렇게 엘지의 팬이 되었습니다. 귀엽죠, 루피?
부.
핵 귀엽죠? 먹으러 온 사람. 식당에 앉은 사람들 맛있게 드세요. 왜?
젓가락 없다.
어? 꼬지 없어?
젓가락이 없어.
우와!
오, 냄새가 좋아요.